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가져왔는데요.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 나오고 있죠. 전일 미국장이 폭락하면서 주주분들 걱정 많으셨을 텐데 제가 무조건 걱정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굉장히 좋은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두산에너빌리티 매매 전략, 최근 이슈 그리고 핵심 재료 요거를 파악해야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엉덩이 길게 큰 폭의 2차 랠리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요. 저 광수와 함께 주도주를 계속해서 가져가는 투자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주말에도 나와서 영상 찍어드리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고점 신호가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영상 촬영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쉽고 간단한 주식 투자, 시세 초입 저점 매수 저 광수랑 함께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공부방에 요거 올려드렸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 가스터빈을 첫 수출을 했다, 미국에 공급을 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자, 내용 잠깐 보시면요. 자, 미국 빅테크와 380메가와트급의 가스터빈 2기를 공급 계약 체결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죠. 자, 가스터빈 서비스 전문자회사 DTS와 시너지로 미국 시장을 공략하고 점점 더 글로벌로 뻗어나가는 가스터빈 기술력을 보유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이 기점으로요, 이제 2차 랠리가 막 시작을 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자, 이번 수주의 배경에는 자, AI 시대가 이제 시작을 했죠. 그래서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폭증이 따라오면서 반도체의 슈퍼사이클이 시작됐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 슈퍼사이클의 수혜는 두산에너빌리티한테 쏟아져 내린다, 이렇게 강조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자로 두산에너빌리티 특급 시그니처로 오늘 또한 추천을 했습니다. 자, 왜 추천을 했냐? 이제 막 여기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요. 위로 올라가려는 흐름, 그리고 이전에 시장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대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건 뭐다?
자, 2차 시세가 반드시 나온다는 걸 계속 요렇게 기술적 분석 차트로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요런 거를 포착을 하고 오늘 또한 높은 가격이 아니다. 일단 단기 목표가 10만원까지 무조건 간다 하면서 공부방에 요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제가 요것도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잠깐 내용 살펴보면요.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주요 터빈 제작사 경쟁사죠. 경쟁사보다 2년, 3년 빠른 납기가 가능한 기업이죠. 그래서 글로벌적인 요런 수주가 계속해서 나오는 거고요. 자, 요런 게 나온다면 자, 미국을 뚫었는데 유럽도 곧 뚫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두산에너빌리티 4분기 실적이 엄청나게 폭증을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미 3분기에도 실적이 증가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시장에 수급이 들어왔는데 요런 호재까지 더해지면서 두산에너빌리티 당연히 간다. 요렇게 일단 핵심 포인트 잡고 가시면 되고요. 자, 제가 중요한 거 말씀드리면요. 제가 일전에 5월 12일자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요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고 큰 폭의 2배 수익률 가져갔었는데, 자, 이 자리 계속해서 추천드린 이유가 뭘까요? 저는 이 자리 여기서도 매도하지 말고 계속해서 보유하셔야 된다 하면서 물량을 계속 계속 확보를 할 시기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렸는데, 요 앞전에 이 제가 매수 추천드린 자리가요, 이번에 자리가 또 나왔고요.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요. 자, 월봉을 잠깐 보시면요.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앞전에 여기 저항라인대를 한번 매물 테스트를 하고요. 매물 소화 끝나고 5개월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요 노란색 수평 저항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거 어디까지 갈까요? 두터운 매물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못해도 요 구간 잠깐 보시면요. 자, 요렇게 떨어진 날 시가가 약 10만원이 살짝 안 되는 살짝 넘은 가격인데 요 구간까지 가게 되면요. 자, 그러면 round figure가 있기 때문에 못해도 요 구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거죠. 현재 매수를 하더라도 30%의 추가적인 수익률을 우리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뭡니까? 자, 제가 공부방에 항상 쉽고 간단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 그 이유는 시세 초입 저점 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100% 무료 공부방 운영 중인데요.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자, 보시면요. 010-8346-2138로 문자로 숫자 1, 딱 1만 적어서 전송을 하시면 신청하시는 분들 누구나 묻고 따지지 않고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벌써 이 방을 알고 계신 많은 분들은 이미 요렇게 입장을 하셔서 요런 정보들을 벌써부터 받아보고 계셨는데, 자, 이제라도 알게 되신 분들 하루 빨리 입장하시면 굉장히 큰 수익 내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
자, 제가 우리기술도 요렇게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요. 9월 23일자 추천을 드렸고요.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 형이 가는데 우리기술 못 가겠습니까? 여기 보시면요. 우리기술도 여기서 한번 잡아드렸고 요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잡아드렸는데요. 여기 기술적 분석 잠깐 해드리면 여기 저항선을 한번 돌파했다가 21선에서 이평선을 모은 다음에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죠. 이거 지금 재미없는 흐름이잖아요. 근데 조만간 5,000원 돌파하고 장기적으로 1만원 목표가로 충분히 갈 수 있는 기업이고요. 자, 또 다른 가스터빈 수혜주죠. 제가 BHI를요 오늘자로, 자, 10월 13일자로 요렇게 말씀드리면서 BHI가 또 공급 계약이 나왔었죠. 요러면서 오늘 앞전 라인대에서 매물 소화를 하는 약간의 윗꼬리, 하지만 이평선을 수렴을 하고 61선을 정배열을 만들고 121선도 올라오고 있죠. 요 구간 거래량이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요 앞전에 매물대를 소화한다면 얘 쭉쭉 가겠죠. 자, BHI가 한번 올라갈 때 어떤 모습이냐면요. 요런 식의 시세를 한 번씩 뽑아주는 종목이죠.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못해도 7, 8만원 구간까지는 한 차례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 BHI도 제가 말씀드렸고요. 자, 삼성전자 차트 간단히 보면요. 반도체 지수가 폭락을 마이너스 6% 넘는 폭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래 꼬리로서 이렇게 올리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만큼 반도체의 슈퍼사이클 이거를 막을 수가 없다. 요런 거를 우리는 차트 모양으로도 요렇게 확인이 가능한 거죠. 자, SK하이닉스도 제가 요 자리에 추천드려서 현재 시가총액이 300조가 넘어가는데 요렇게 60% 큰 폭의 수익률, 얘도 보면요. 오늘 뺐다가 다시 한번 요 갭자리를 훼손하지 않고 올리는 모습, 그만큼 이런 반도체 슈퍼사이클 누가 가져가냐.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요런 모든 것들을 수혜를 받는다. 자, 제가 또 공부방에 요거 핵심 주도 대장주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반도체는 하이닉스, 원전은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오션, 한화에어로, 미용은 APR, 요렇게 핵심적인 종목들 계속해서 까먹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두산에너빌리티 이 자리는 무조건 담아 가셔야 됩니다. 여기에 조정이 나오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우리가 이런 핵심 종목을 단타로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깔고 큰 수익을 가져가서 2배, 3배 큰 폭의 수익률을 우리가 챙겨가야 내 계좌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해서 복리 수익을 누적하면서 2배, 3배, 4배, 5배 이런 식으로 계좌가 올라가는 복리의 마법을 우리는 누릴 수 있겠죠. 자, 제가 하루 전에 이렇게 영상 촬영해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요. 자, 내용을 잠깐 볼까요? 자, 단기적인 조정이 나온다.
만약에 나온더라도 2차 랠리는 그대로 시작한다. 눌림 주면 무조건 쓸어 담아라. 요렇게 강조 말씀드렸죠. 자, 밀리면 무조건 쓸어 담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요것도 잠깐 보시면요. 자, 반도체 슈퍼사이클 이유는 뭐냐? AI발 수요, 데이터 센터 폭증, 전력 수급이 계속 폭증한다. 그러면 원전 정책에 가속도가 붙고 실적이 붙고 성장성이 붙고 주가가 랠리를 펼친다. 요렇게 강조 말씀을 또 드렸죠. 자, 그러면서 제가 공부방에 요렇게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큰 폭의 수익률 계속해서 신청하시는 누구나 요런 수익을 가져가고 계시다. 근데 아직도 입장 안 하신 분들은요, 100% 무료로 운영되는 공부방이고요. 비용 같은 건 없지만요, 제가 바라는 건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십사 말씀드리고요. 자, 다른 구독자분들은 요런 수익을 가져가 계신데, 자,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은 010-8346-2138로 숫자 1번만 전송하시면 할 일이 끝나고요. 신청하시는 누구나 제가 실시간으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릭만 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요렇게 핵심적인 종목들만 우리가 매매를 해야 편안하게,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있죠. 쉽고 간단한 주식 투자를 하자. 주식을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고점에만 사지 말고요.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를 해야 된다. 무조건 아무 종목이나 하냐? 아닙니다. 핵심적인 종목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공부방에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요런 포인트를 강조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여하실 분들은 요 번호로 1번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제가 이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공부방에 돈이 계속해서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풀린다. 금리 인하 사이클은 아직도 많이 남았다. 이제 막 여기서 태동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 투자 안 하면요, 1년 뒤에 후회를 한다. 이 이유가 뭐냐면요, 화폐를 계속해서 발행하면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죠. 자, 그러면 금은 수요가 한정적이고 이제 발생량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금값이 요새 한 돈당 80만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내가 현금을 그대로 둔다면요, 내가 똑같은 돈을 벌더라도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소비할 수 있는 물건들이 점점 적어지는 거 많이 아시죠? 우리는 요런 것들을 모두 상쇄를 하려면 핵심적인 기업, 혁신을 만드는 기업에 투자해서 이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걸 화폐를 나의 재산을 불려감으로써 방어를 하고 추가적인 자산 증식의 기회로 가져가야 된다 하면서 제가 요런 거를 공부방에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약하면요. 우리는 항상 어떤 주도주가 생겼을 때 주도 섹터 내에서 핵심 종목에만 반드시 투자를 해야 되고요. 갈 자리에서만 매수를 해야 되죠. 요렇게 쉬어가는 구간에선요. 얘가 언제쯤 추세를 돌릴까? 제가 추세를 돌린다면 공부방에 말씀을 드리고요. 또다시 얘가 엄청나게 강한 슈팅이 나오고 고점 신호, 중장기적인 고점 신호가 나온다면 욕심을 버리고 매도를 한다. 요런 사인들을 다 공부방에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그러면 원전만 투자하냐? 아니죠. 요렇게 보시면요. 9월 2일자로 로보티즈 원익, 하이젠, 클로봇 계속해서 로봇주 싹쓸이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클로봇 오늘도 장대양봉 뽑아주면서 현재까지 2배의 시세 보이고 있습니다. 매도했냐고요? 안 했죠. 자, 여기 보시면요. 아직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고요. 자, 또 다른 종목 원익홀딩스 보시면요. 좀 확대해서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자, 8월 25일자로 추천을 한번 해서 3배 넘는 250% 수익 가져가고 있고, 여기 9월 2일에 추천해서 150% 2배 넘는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요것도 매도 아직 안 했죠. 추세가 살아있잖아요. 자, 우리는 항상 추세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확인을 해서 단기 고점 시그널이나 요런 게 나온다면요. 제가 공부방에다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한다면 주도주를 저점, 맥점에서만 사서 고점 신호가 나오면 욕심을 버리고 매도를 하고요. 자, 주도주는 계속 바뀌죠. 항상 시장은 순환매가 도는데요. 자, 로봇을 했다면 이제 원전을 하고요. 원전을 했다면 반도체, 또 방산이 있겠죠. 그 다음에 바이오도 있겠죠. 요런 종목을 우리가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좋은 자리에 사서 손익비 높은 매매를 반복하신다면 내 계좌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불어나는 복리의 마법을 공부방에서는 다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요렇게 요것도 잠깐 보시면요. 자, 시장에 어떤 악재가 있더라도 맘 편히 다 대응을 해준다. 무슨 호강이냐 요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어떤 악재가 나오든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별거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 무조건 간다. 눌리더라도 사야 된다. 여기가 2차 시세 랠리다. 요렇게 말씀드렸죠. 제가 어제자 영상에도요. 개가 짖어도 기차는 떠난다. 떨어지면 감사하다고 무조건 쓸어 담으셔야 된다. 요렇게 계속해서 저 광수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 주셔야겠죠. 그래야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이 내용도 제가 올려드리면서요. 자, 신고리 1호기가 그동안 운전을 안 하고 있었는데 원안위에서 재가동을 승인을 했다. 이거는 그동안의 원전 정책이 변화가 시작이 됐다라고 신호를 주는 거라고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자, 현재 구간 높아 보이면 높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현재 구간 10만원 당연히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엉덩이 무겁게 10만원, 추가적으로 15만원 역사적 신고가 돌파하고 20만원 요렇게 길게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월봉 잠깐 보시면요. 여기 요 구간 돌파를 하고요. 자, 요 구간이 2000년, 2005년도죠. 자, 요 구간에서 자, 짧게만 봐도요. 2년 반 동안 엄청난 랠리를 펼쳤던 두산에너빌리티인데, 자, 여기 언제 시작했습니까? 여기 돌파한 게 올해 5월 달입니다. 그러면 못해도 5년이, 2년이 추가적으로 남았다는 건데 요 자리에서 쉽게 매도를 하시면 안 되겠죠. 엉덩이 길게 끌고 가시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 요렇게 올려주고 계시고요. 공부방 입장하시면 누구나 다 좋은 종목을 좋은 자리에서 큰 폭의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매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여러 번 가져오는데요. 아직도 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 종목 한미반도체입니다. HBM 필수 공정인 TC 본더 글로벌 1위 기술력을 보유한 한미반도체 앞전에 저항 라인을 오늘 요렇게 캔들로서 돌파를 하고요. 얘가 설사 눌리더라도요. 11만원, 막 10만원까지 떨어지잖아요. 여기서는 다른 종목을 팔아서라도 무조건 담으셔야 됩니다. 현재 구간 눌림 주더라도 분할 매수 1차 매수로 반드시 가져가서 20만원 넘는 수익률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핵심적인 종목이다. 반도체 사이클에서 필수적인 공정, 한화비전과 경쟁 관계지만요. 한미반도체가 1위입니다. 우리는 2위에서 언더독을 노릴 게 아니라 굳건히 기술력을 갖고 있는 항상 1위 핵심 종목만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을 마지막까지 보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실 텐데, 자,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핵심적인 종목들을 저점에서 시세의 초입에서 매수할 수 있는 핵심 기법을 공개하니까요. 나중에는 영상 지울 건데 없어지기 전에 하루빨리 시청하셔서 나만의 무기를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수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주도주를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 반드시 집중하셔서 요 포인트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째, 거래량을 주목하라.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가 나오는 종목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야 되는데요. 자, 기관과 외국인이 갑자기 동시에 순매수세를 보이는 종목, 갑자기 매집을 시작을 하는 거죠. 요런 포인트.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5월 12일이죠. 두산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여기 네모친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 보시면, 자, 5월 12일자죠. 3만원이 살짝 고가 기준 넘은 요 라인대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없다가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저점 구간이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확인되실 텐데요. 자, 요 구간이 중요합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동안에 없던 거래량 증가와 함께 특정한 저항 라인대를 만든 모습 보이시죠? 그러다가 개미털기가 한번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표시를 한 구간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모인 흐름 보이시죠? 그리고 요 저항 라인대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요 구간대는 저항 라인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캔들이 올라가면서 5일 이동평균선, 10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세가 나오면서 하락이 약해진 모습 보이시죠? 여기 앞전에는 V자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다가 올라왔는데 이 저항 라인 부근에서 강력한 누군가가 매수를 하는 흐름으로서 요렇게 캔들이 버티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구간인데요. 제가 요런 흐름을 포착을 하고 요렇게 5일선에 올라타는 흐름, 강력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걸 포착을 하고 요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없던 거래량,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요렇게 강하게 버티는 흐름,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여기 또 보시면, 자, 해당 저항 구간에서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4월 25일부터 약 제가 추천드린 5월 12일까지 한번 보시면, 자, 여기입니다. 요 구간이죠. 자, 여기 보시면 기관과 외국인이 꾸준한 양매수세, 순매수세 이렇게 매집 흐름 보이시죠? 개인들은 다 매도하는 흐름, 요런 구간에서 버틴다. 잘 버티고 올라가려고 한다. 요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집중하시고요. 캔들을 주목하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하락하지 않고 버틴다. 조금 전 두산에너빌리티 흐름도 동일했었죠. 자, 또 보시면, 자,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제가 24년도 12월 23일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12월 23일 DS 미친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 한화오션 보이시죠? 자, 해당 라인 요 구간입니다. 확대해 볼게요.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 보시면 그동안 거래량이 굉장히 약했다가 갑자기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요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진 라인까지 요렇게 올라온 모습 보이시죠? 조금 더 확대해보면요. 자, 요렇게 저항 구간이 있고 엄청난 거래량, 그리고 동일하게 개미털기가 나오고, 자, 여기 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요렇게 노란색 5일선 그리고 11선 요렇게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저는 여기 보시면 12월 23일자로 고가 기준이 36,150원이네요. 자, 해당 구간에 추천드려서 240%가량의 폭발적인 수익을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이 보시면 요런 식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쭉쭉 갑니다. 더 크게 볼게요. 자, 요렇게 엄청난 대시세를 시세 초입에 잡는 방법입니다. 요렇게 240%의 엄청난 수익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집중 끝까지 하시고요. 이평선을 반드시 주목해라. 여러가지 이평선을 요렇게 모아가는 구간, 선정리를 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평선을 수렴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탄다. 갑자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목하셔야겠죠. 자, 다음 종목은 HJ중공업인데요. 제가 요 구간에 추천을 드려서 한 달 반 만에 250% 3배가 넘는 수익률 선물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7월 28일자로 무료 추천주 HJ중공업 오전 8시 반에 드렸었죠. 자, HJ중공업 차트 잠깐 보시면 거래량이 아예 없던 소외 종목인데 갑자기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이시나요? 세력의 매집이 시작된 걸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종목이 발견되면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1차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구간 보이시죠? 요게 이제 추가적인 저항 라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요 구간에도 저항을 한번 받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또 보시면 요 구간에서 저점을 살짝 깨지만 V자로 바로 말아 올리는 세력이 확인이 되는 모습이 나오고, 그 중간에 보시면 자, 요렇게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진 모습 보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 큰 박스권이 생긴 거죠. 이해가 좀 되시죠? 자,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그동안 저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았던 단기 박스권 저항 라인을 갭상승을 시작하면서 요날부터 요렇게 5거래일 동안 5일선의 지지를 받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황색 선은 11선인데요. 아래 꼬리로 살짝 찍고 바로 반등하는 요런 흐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모습 보이시죠? 요렇게 선정리를 한번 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요날 추천드려서 250%의 수익이 난 종목인데요. 자, 쭉쭉 보시면 요런 식으로 엄청난 시세가 나온 종목입니다. 자, 저는 또 8월 28일자로 HJ중공업을 추가적으로 두 번 추천드렸는데요. 자, 해당 라인은 자, 다시 한번 2차 상승 랠리가 나오는 요 구간이죠. 고가 기준 15,500원 정도 되네요. 자, 이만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매수 포인트 기억하시고, 자, 반복하면 처음엔 다 어렵죠. 근데 항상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연습하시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최대한 쉽게 설명드렸다고 했는데 이해가 조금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 핵심 매수 방법, 저점에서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물고기 잡는 방법도 좋지만 아직은 살짝 이해가 안 되고 아리까리하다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 광수야, 네가 먼저 물고기 좀 잡아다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하단에 댓글란 확인해 보시면 실시간 100% 무료 소통방 입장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요 댓글란 확인하시고, 자, 주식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 슈퍼개미로 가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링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주도주를 우리는 항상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는요. 거래량, 캔들, 이평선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흐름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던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관심 종목에 반드시 넣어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을 수렴한다. 여러 가지 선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동평균선을 한번 모았다가 단기 이동평균선에 올라타는 흐름, 이 올라타는 흐름은 서퍼들이 파도에 올라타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겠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잘 숙지하시고 은퇴 없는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꼭 챙겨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